스튜디오 출연은 처음이시죠?
예, 스튜디오로 나온 건 처음입니다.
네, 좀 어떠세요? 나와 보시니까.
예, 색다르고 더 긴장됩니다.
네, 분위기가 전화할 때하고 좀 비슷한가요?
예, 뭐 분위기는 예, 목소리가 더 남성다우십니다.
<laughs> 네. 아, 저에 대한 칭찬이신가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자, 최근 현안과 또 전반기 의정활동 이야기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먼저 코로나19 이후 고용위기 상황 좀 짚어봤으면 좋겠어요.
예.
좀 주변 분들 만나보면 이제 힘들다, 어렵다 이야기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특히 어떤 분들이 마음에 걸리세요?
예. 지금 이게 정부 정책이 내려온 게 대부분이 정규직 사업장 위주로 좀 내려왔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데 사실 그 직접적인 혜택을 봐야 될 분들은 그 특수고용 형태 프리랜서 이런 그 분들이 좀 더 봐야 되는데, 예술인들이나 이런 분들이 봐야 되는데 이런 분들에 대한 고용보험은 사실 가입이 되어 있지 않거든요.
네.
그런데 이런 분들이 지금 혜택을 못 본 상황에서 무급휴직자 이런 분들은 고용보험을 예전에 들었던 분들이 혜택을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정말 혜택을 봐야 될 대상자들은 대상자에도 지금 누락돼 있는 상황이 더 마음에 걸리는 상황입니다.
네. 그 정규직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예상보다 그 피해가 그렇게 심하지 않고 오히려 비정규직이라든지 일용직 노동자들, 프리랜서들 좀 이런 분들의 피해가 심한데 정작 그분들에 대한 대책은 좀 부족한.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부족하죠.
네.
예산도 부족한데 대상자도 선정을 어떻게 해야 될지가 사실은 조금 탁상행정을 하다 보니까 대상자 선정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사실은 조금 미흡한 것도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런 부분을 좀 더 많이 그 노동계와 소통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도 좀 미흡한 상황에서 중앙 지침만 내려와 가지고 그거를 이행하려고 하니까 이행률도 조금 저조한 것 같습니다.
네. 그 이야기를 좀 자세히 조금 이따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 일단 전체적인 그 고용 대책의 문제점을 짚어주셨는데요.
예. 네. 네, 예.
이게 전라북도는 사실 이제 고용 실태가 말씀하셨던 비정규직이라든지 프리랜서라든지 자영업자라든지 이런 분들의 비중이 좀 상대적으로 높은 편이죠.
예, 그런 비중도 높은 데다가 그 전라북도의 이 산업의 구조가 제조업체 수는 6,557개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10만 6천여 명 정도 돼요. 그런데 이 기업들이 50인 미만의 소기업들이 되게 많아요. 94.3%고 매년 그 50인 미만의 기업이 증가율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또 소상공인 증가율은 소상공인의 그 전라북도의 전체 산업 중에서 88.4%를 차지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퍼센트는 전라북도 산업이 그닥 탄탄하지 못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 문제점이고 허약체질이다 이건데, 또 여기 산업도 그런 구조인데다가 또 서비스업, 관광업 이런 거에 또 치중하고 있는 업이 또 많은데 그런 거에 대한 그 기반 지원 대책은 사실 그닥 많지 않은 상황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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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하반기에 오히려 더 큰 위기가 올 거다 이런 이야기들이 들리는데 정말 걱정이에요.
예, 예.
근데 이것을 정부에게만 맡겨둘 수가 없는 것이 정부에서는 전국을 대상으로 해서 대책들을 마련하는 거고 지역별 특성에 맞춤형 정책을 만들어내는 건 지방자치단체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전라북도나 전주시 또는 뭐 다른 일선 시군들 이런 대응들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그런 대응 자체를 사실 중앙정부에 내려온 지침에 이행하는 것만 치중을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정도의 행정만 하고 있어서 좀 마음이 아프고요.
네. 네.
지금은 사실 버티고 있어요. 지금은 버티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이 버팀이 언제까지, 사실은 지금은 대출이나 지원금으로 지금 버티고 있는데 이 버팀이 언제까지 유지될지 모르겠다 이런 걱정이 있고 줄도산의 우려가 사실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이제 전라북도 기반이 그닥 튼튼하지 않은데 특단의 조치가 좀 있어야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저 예술인들 같은 경우들은 좀 제가 이제 행정감사, 그 예산 심의할 때 좀 문제 제기를 했었던 게 겨울에 수입이 전혀 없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봄에 공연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수입을 가지고 또 여름을 지내고 이렇게 하는데 그분들에 대한 대책은 또 세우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좀 문제 제기를 했었는데 겨우 이제 중앙에서 대책을 마련했던 거에 지역에 4억밖에 안 세웠더라고요. 그런데 그분들 그 4억 가지고는 풀뿌리까지, 예술인 풀뿌리까지 지원되는 게 아니라 그냥 단체 장들이 나눠서 어떻게 써도 모를 정도의 아주 소규모 예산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좀 더 현장에 나가서 좀 듣고 정말 필요한 사람들한테 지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현장을 듣는 좀 그런 행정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예술인 대책을 특별히 좀 지적을 하셨습니다만 그 외에도 앞서 말씀하셨던 정작 이 좀 지원의 대상에서 배제되고 있는 사각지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세심하게 살피려는 노력 이런 게 부족하다 이런 지적이신데 그 중에 하나가 보니까요.
네. 네. 예. 네.
지역 고용위기에 대한 이제 전라북도의 안일한 인식과 대응의 사례로 지역 고용 사업이라고 하는 게 있다고 들었어요.
네.
근데 이게 집행률이 굉장히 떨어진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지금 그 이제 자료를 좀 받아서 가져왔는데요.
네.
그 무급휴직자의 생계비 지원이 있습니다. 이 생계비 지원 자체는 지금 신청률은 한 46.5%가 되는데요. 실제 집행률은 20.3%밖에 안 돼요.
절반이 안 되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신청자는 많은데 신청률이 이렇게 낮은 이유는 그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작년도.
네. 아, 건강보험료 기준.
예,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낮은 이유고, 또 무급휴직자 같은 경우는 그런데 특수고용노동자나 프리랜서 같은 경우도 지금 7,750명을 지원하겠다라고 했는데 집행률은 50.7%밖에 안 되거든요.
네. 네.
또 이런 상황에서 그 진안군 같은 경우는 또 0%예요. 집행률이.
집행률이요?
예, 집행률 자체가 또 이런 상황이면 진안군이 이제 물론 예산 자체는 많지는 않습니다.
네.
4,300만 원 정도인데 집행률이 0%이면 정말 지원할 사람이 없는 건지 아니면 대상자가 없는 건지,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해서 정말 필요한 곳에 좀 더 이제 전주, 군산, 익산이나 이런 곳에 좀 더 찾아서 진짜 실질적인 지원이 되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지원을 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 사업이 지금 국비 사업이잖아요.
네, 네, 예.
네.
국비로 그러니까 중앙에서 70%를 지원을 하고요. 도비하고 시비를 포함을 해서 예, 매칭을 해서 이제 시군에서 대상자를 찾아서 지원을 바로 하는 겁니다.
아, 30%는 매칭입니까? 혹시 지자체에서 그 매칭하는 예산이 없다거나 좀 여기에 대한 걱정 때문에 소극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요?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사실은 홍보가 부족하거나 이 대상자를 찾아내는 어려움이 있거나 좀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 대상자를 정부의 방침대로만 할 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지금 저희 재난지원금도 전 국민한테 지원을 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것처럼 이것도 대상자를 좀 건강보험료로 했지만 낮춰서 대상자를 모든 이 지급을 지금 전라북도에서 소화할 수 있도록 빠른 시간 안에 소화할 수 있도록 긴급성을 요하게 지급을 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그렇게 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책임을 누군가가 또 지워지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 긴장감 때문에 공무원들이 행정을 하지 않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긴급하게 이 기준 자체를 좀 낮춰서 대상자를 빨리 찾아서 지급을 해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사업이 시작된 게 지금 한 달이 넘었죠?
네, 그런데도 지금 이렇게 집행률이 낮습니다.
네. 자, 이런 상황에서 사실 이제 그 문제가 전주시가 이제 그 긴급 재난지원금 지급하면서 선별 지급을 했거든요.
네.
근데 당초 목표보다 좀 못 미치는 좀 이런 결과들을 가져왔어요.
네. 예.
좀 유사한 좀 문제라고 보세요?
매우 유사하죠.
음.
그러면 이제 그 이제 선례를 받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도 전체한테 지급을 한 선례를 또 봤잖아요.
음.
다른 사례를.
네.
그러니까 이 돈을 남는다고 그래서 지금 중앙에서 다시 가져갈까요?
음. 네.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역에서 어차피 소화를 해야 하고 반드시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러면 대상자를 기준을 낮춰야죠.
요건을 완화해라.
예, 반드시 낮춰야죠.
네. 전라북도가 요건을 완화해서 재공고를 냈다고 하는 이야기도 좀 언뜻 들었거든요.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집행률보다 조금 높아졌어요.
네. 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 집행률 아까 그 세 가지 사업이 있는데 이 전체 집행률이 어제 날짜 기준으로 47%예요.
음. 알겠습니다.
예.
좀 적극적인, 그러니까 이런 사업들을 좀 진행하는 이유가 뭔지, 목표가 무엇인지 이것을 좀 공무원들이 먼저 생각을 한다면 좀 달라지지 않을까.
그렇죠. 예. 예, 예. 예.
네, 이런 아쉬움은 남네요.
네, 건의를 먼저 했으면 선제적으로 예, 대응을 하는 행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민선 7기 이제 반환점을 돌잖아요. 네, 의정활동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정의당 소속 유일한 도의원으로서 좀 2년여의 의정활동 해보신 소감이 좀 소회가 어떠세요?
네. 아, 많은 분들이 힘들지 않냐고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사실 힘들게는 좀 달려왔는데 빨리 지나갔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아니, 한 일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벌써 2년이 됐네 그런 생각을 하고요.
음.
2년 동안 할 일이 많은데 빨리 해야겠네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너무 바쁘시게 보내셔가지고 시간이 그렇게 빨리 흘러간 거 아니에요?
예, 좀 바쁘게는 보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여러 활동들이 있을 텐데, 분야들이 있을 텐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셨던 부분이 아무래도 노동 분야신 것 같더라고요.
예.
네.
노동 분야에 특별히 더 관심을 갖기도 물론 했습니다.
음.
그런데 노동 분야만 관심을 가진 건 아니고요. 소상공인이나 장애인 또 여성 뭐 학교에 있는 아이들 뭐 이런 쪽으로도 관심을 갖고 많이 일을 했는데 노동 분야가 조금 돌출이 많이 될 상황들이 있어서 이슈들이 많아서 그랬던 것 같고요.
음. 네. 그런 이슈들이 많이 있어서. 네. 음.
또 소상공인 쪽도 많이 일을 했는데 그런 좀 상황들이 일자리들에 대한 관심들을 좀 많이 가지고 일을 했습니다. 그 소상공인이나 노동 분야에 관한 그 일자리가 조금 탄탄하게 잘 돼야
음. 네.
우리 사회가 좀 다 밝아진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회적 약자 취약계층의 권익을 대변하는 활동 이런 것들을 좀 해왔었는데 그중에서 또 노동 분야의 이슈가 워낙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두드러지게 좀 보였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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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죠. 쉽게 풀리지 않는 일이 또 노동이더라고요.
네. 네.
예.
근데 이런 문제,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관심, 물론 진보정당인 정의당 당원으로서 당연히 좀 관심을 가지는 문제이기도 하겠습니다만, 특별히 노동 분야에 대해서 이제 그 관심을 많이 기울이는 배경이랄까요?
네. 네.
좀 그런 게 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이제 뭐 제가 의회 들어오기 전에 그런 일을 또 하기도 했었고요. 관심도 좀 있었지만 그런 일도 좀 했었고. <laughs> 네.
네. 지금 학교 비정규직 현장에서도 오래 활동을 좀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10년, 예.
네.
10년 일하고 이제 그 노동조합 일을 한 10년 동안 했고요. 한 20년 가까이 학교 현장에서 근무를 하다가 왔습니다.
네. 그렇게 현장에서 싸우실 때하고 또 의회 내로 들어오셔서 싸우실 때하고 여전히 싸우고 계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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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좀 차이점이 있던가요?
차이점도 있고요. 물론 근데 이제 자리마다 물론 다릅니다. 이제 그 자리 뭐 노동조합 일을 할 때는 그 자리에서에 또 맞게 또 싸우는 거고 의회 들어와서는 또 의회에 맞게 또 싸우는데 그 역할에 맞게 카멜레온처럼 제가 적응을 해서 역할에 맞춰가면서 지금 싸우고 있는 거지 제 할 일이 바뀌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그 이제 자리가 잠깐 이동을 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지 저희가 지금 크게 역할이 쉬워졌거나 그렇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네.
어느 쪽이 더 적성에 맞으세요?
둘 다 맞은데요. 둘 다 맞는데요.
<laughs> 네.
최근에 어떤 분이 저한테 그 말씀은 하시더라고요.
네.
일하는 거 보면 한 4선 5선 하신 분처럼 합리적으로 대할 때가 많다고.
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우리 청취자들 중에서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말씀을 직접적으로 해주시니까 또 그런가 또 하기도 했습니다.
네.
사실은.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현장과 의회 이게 뭐 다른 일들이 아니다 이런 말씀이신데 그런가 하면 또 의회 내에서의 좀 상황들도 좀 여쭤보고 싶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민주당이 사실상 독점하고 있는 구조잖아요.
네.
거기에서 정의당이라고 하는 소수 정당의 의원으로서 의정활동을 하시기가 녹록지는 않아 보이거든요. 좀 어떠시던가요?
<laughs> 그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네.
사실 녹록치는 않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도 사실 5분 발언을 해야 되는데 이제 도정질의를 현안 도정질의를 그 도청 문이 정문이 폐쇄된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도정 현안 질의 정도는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렇게 제안을 좀 드렸어요.
네.
거절당했습니다. 그래서 도정 질의를 사실 못했고요.
네. 아니, 잠시만요.
그래서
도정질의를 의원이 내가 이걸 하겠다라고 하는데 이것을 누가 허락을 해요?
예. 예.
허락을 해야 이게 되는 거예요?
예, 하여튼 그건 내부 문제인데요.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5분 발언을 했고요.
네.
5분으로 그걸 축약할 수가 없어서 이제 그게 길게 조금 8분이나 10분 정도의 원고였는데 그거를 마이크가 꺼진 상태에서도 빠르게 읽어서 8분 정도까지 해서 그렇게 문제 제기를 조금 했던 상황이었고,
네. 의장단에서 거부한 거다?
아유, 그거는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고요.
아, 그래요? 네.
예, 하여튼 그렇게 좀 그런 상황이 있었고, 일편 예로 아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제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얘기를 했을 때 사람마다 이제 생각하는 게 다 다르지 수도 있잖아요.
네.
민주당 내에서도 다를 수도 있듯이 이건 꼭 정의당과 민주당의 상황이 아니더라도 그런 것들을 이제 관철시키거나 설득시키거나 하는 거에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제 한 명이고 또 여성이고 또 말하는 게 그닥 틀리지 않을 때는 그 부분에 대해서 동조를 해주시는 의원님들도 상당수 계시기 때문에 힘을 받고 갈 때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사실은. 네. 그게 힘들 때만 있는 건 아닙니다.
사실 네, 소수정당 의원으로서 사실 이제 의회 내에서 원래 목표가 계신 거잖아요. 그걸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 다수 정당과도 또 대화하고 소통하고 이런 건 반드시 좀 필요한 부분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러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열심히 뛰었지만 해결해야 될 현안들 앞으로 많이 남아 있잖아요.
있죠.
네, 하반기에 좀 집중하고 싶은 의제들은 어떤 걸까요?
많이 있죠. 예. 계속해서 뭐 저한테 오는 의제들이 굉장히 사회적 약자 일일 거라고 보고요. 그 일은 계속해서 안고 갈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의회에 들어올 때 생각했던 게 그겁니다. 저한테 들어오는 민원은 늦게 처리하더라도 놓고 가지는 않겠다였어요. 그러니까 안고 갈 겁니다. 저한테 들어오는 민원은 안고 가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반드시 해결할 수 있도록 이제 모든 민원을 제가 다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물론 도지사님과 집행부에서 동의가 돼야 되는 사업들이 많기 때문에, 하지만 제 선에서 놓고 가는 일은 없고 제가 끝까지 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하반기에는 지금 교육위로 갈까 지금 고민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교육청과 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또 고민을 또 해보려고 합니다.
네. 교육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하반기에 조금 더 집중하시겠다.
네. 네, 네.
네. 늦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그 민원들을 외면하지 않고 끝까지 함께 하겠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끝으로 각오 한 말씀 우리 도민들께 인사로 마무리 좀 할까요?
요즘에 이제 최근에 들었던 칭찬 중에 너 같은 의원이 있어서 고맙다라는 말을 들어서 굉장히 또 용기가 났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맙게 용기를 주셨는데 그 말씀을 뇌리에 새기고 그 말씀하신 분의 응원을 잊지 않고 하반기에도 열심히 하는 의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민선7기 의회 저희가 전반기 평가를 좀 해보면서요. 저희 기준으로 가장 활발히 의정활동을 하셨다고 생각되는 우리 정의당 최영심 의원을 오늘 스튜디오로 모셔서 직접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고요. 후반기에도 더욱더 활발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전라북도의회 최영심 의원이었어요.